네, 오늘 저희 고객님 중에 샌디에고 여름집에서 사시다가 가을이 돼서 플로리다에 있는 주택으로 돌아가시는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비니 아빠가 오늘까지 세 번째 가는 건데 지금까지는 옷이랑 뭐 가방, 신발 같은 그런 것들을 packaging 해가지고 왔고 오늘은 와인 창고에 있는 와인들을 다 저희가 가지고 와서 packaging을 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박스들이 와인을 넣는 박스들이랍니다. 그래서 여기 차 뒷좌석까지 택배 박스를 잔뜩 준비해서 가고 있고요. 어제도 한 파트를 싸고 남은 구역을 싸러 지금 가는 중입니다. 저희 고객이 미국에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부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근데 이름을 들어도 모르겠어요. 이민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80세 직원 켄이 되게 유명한 부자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집도 보여줬는데 와, 엄청 좋은 집이었어요. <laughs> 티셔츠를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네요. 워낙 부자라서.
아니, 그 일하시는 분들.
아, 일하시는 분들?
그 아트랑 그 assistant들, 그 일하시는 분들 비서들 있거든요.
아, 플로리다도 엄청 좋더라고, 집을 봤는데.
플로리다가 훨씬 좋아요.
거기도 진짜 완전 성 같은 집에 사시고 완전 꼭대기예요. 바다 view가 보이는 꼭대기 집이라서 양쪽에 비서와 집사들을 거닐고 사신다고 하시네요.
일하시는 분이 그 메인 비서가 아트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분들도 두세 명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집 구경을 드디어 해보네. 저번에는 팁도 주셔가지고 100달러를 받았다. 거기 집이 되게 부잣집이라 그런지 다들 엄청 조심조심 일하시고
참 calm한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안에서는 아마 못 찍을 것 같고.
이 꼭대기까지 와본 적은 없는데 또 집을 짓고 있네.
또 성을 짓네.
와, 성을 짓네요. 바다뷰 성 짓네요. 한국 같으면 산동네인데 바다가 보이고 라호야 있다는 것만으로도 100억 가까이 되는 집들이 즐비한. 여기에요, 이 집? 근데 이게 앞에서 보면 엄청 커 보이진 않는데, 그치? 근데 뒤에 수영장도 있고 엄청. 어제 비니 아빠가 이만큼 싸고 저만큼 싸고 남은 와인을 싸면 된다고 하네요. 근데 되게 썰렁해요, 여기는. 신기하다. 에어컨이 있나? 응.
에어컨 여기 온도 조절 되잖아요, 이걸로.
아, 이걸로 온도 조절을 하는구나. 와, 이거 와인 시계가 있어.
오, 그러네.
시계가 있어. <laughs> 딱 봐도 다 비싸 보여요. <laughs>
그지?
대박. 200개씩 들고 다니시는 우리 부자 고객님.
얘를 먼저 깔아요. 밑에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와인을
네. 받아놔야 되나?
아니, 괜찮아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세 개를 넣잖아요.
네.
그리고 요 끝에 맞춰줘야 돼요. 끝으로. 그 다음에 얘를 쌓을 때는 요 밑에 부분이 이게 맞게 해야 돼요.
네.
여기.
아, 바닥.
여기 바닥 이게 안 맞으면은 더 공간이 생기고 안 맞으니까 이렇게 여기 부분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세 개를 쌓고 이게 지그재그로 되게 돼 있거든요.
네네네. 반복해서.
그래서 12개가 들어가요.
네, 알겠습니다.
샴페인은 나중에 하고 와인을 먼저 해다.
아, 와인을 먼저.
도수가 높은 건 못 보내고 와인이랑 샴페인만 보낼 수 있어요. 이제 그래도 많이 쌌다.
근데 진짜 무거운데
무겁죠? 하나하나가 다 무거워요. 12병 들어가는 거.
택배 가면 거기 집사들 또 정리하더라고.
<laughs> 이거 정리해야지 이제. 다 풀르고.
와인이 뭐라고.
<laughs>
이거를 갈 때마다. 커클랜드 샴페인. 나 같으면 그냥 버리고 가겠다. 엄청 큰 와인을 어떻게 쌀지 고민이 되네요. 꼭 가져가셔야 되나? 이거를? <laughs> 두고 가시면 안 되나? 부담되는 이 사이즈에 어떻게 포장을 해야지 잘 쌌다고 소문이 나려나? 엄청 크죠? 대각선으로밖에 안 들어가요. 어떻게 해야 되지? 드디어 다 쌌습니다. 저 와인 한 병은 남겨달라고 해서 남겼고요. 깨끗하게 비웠네요. 이 차도 이제 보내실 것 같은데 벤틀리 스포츠카고 진짜 멋있네요. 와인 한 병은 <laughs> 향기가 너무 좋아요. 뻥튀기 냄새. 먹고 싶어.
얘도 closing하고 얘는 그냥 이대로 보낼까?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네. 안 깨질 것 같아요.
더블 박스 안 하고 12개짜리만 더블 박스 하고 얘 closing 해주세요.
네네. 네.
오케이.
네.
그리고 이게 12개짜리.
네.
여기 12개 맞나?
네, 맞아요.
그리고 얘를 여기다 넣어요.
아, 와.
그리고 이 주변을 다 또 peanuts로 해서.
아, 이게 더블 박스 포장이군요. 와인 12병을 이렇게. 저희 가게 대형 뻥튀기. <laughs> 진짜 고소한 냄새가 나가지고 먹고 싶은 비주얼입니다. 와인 싸는 데만 세 봉지 썼어요, 지금. 오늘 진짜 바빴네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우리 하빈이를 픽업하러 갑니다. 저희 고객분들 중에 미국에 집이 다른 주에 하나씩 이렇게 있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좋아하는 날씨에 따라서 샌디에고도 오셨다가 타주로 이제 다시 돌아가시기도 하시고 약간 철새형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어떤 분은 텍사스에서 왔다 갔다 하시고 어떤 분들은 시애틀, 뭐 워싱턴, 뭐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오늘 너무 무거운 거를 날랐더니 팔이 이제 기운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어제도 비니 아빠가 옷이랑 뭐 가방이랑 다른 택배들 엄청 보내고 나머지 이제 시간 되는 대로 와인을 좀 옮겼는데 12시가 넘어서 거의 1시 다 돼가지고 집에 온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영어 공부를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비니 아빠랑 얘기를 해서 좀 영어가 는 다음에 출근해서 하는 게 좋겠다. 왜냐면 제가 일을 갔다 오면은 집안일하고 뭐 하고 하면 앉아서 이제 공부할 시간이 없고 또 유튜브 편집하고 이러면은 일주일이 금방 가가지고 그래서 유튜브도 제가 사실은 갈등이 되더라고요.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게 맞나. 영어도 이렇게 집중해서 못하고 제가 가게에서 영어를 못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일을 다 이렇게 뭐 몸으로 하는 일을 하면 되는데 더 많은 일을 제가 했으면 하는 거죠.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게 맞는지. 왜냐면 영어가 너무 안 느니까 영어 공부라는 게 막 이렇게 차 타고 이렇게 막 듣는 거 이런 것도 도움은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진득하니 앉아가지고 머리에 입력을 이렇게 집중해서 해야 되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영어 공부를 좀 집중을 하려고 가게도 쉬고 유튜브도 좀 당분간 쉬면서 영어 공부만 한번 올인을 해볼까 이런 마음으로 저번 주를 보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업데이트도 못했는데 저번 주에 이제 업데이트 안 한다고 친정엄마한테 얘기를 했더니 엄청 서운해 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즐거움 50%가 사라졌다고. <laughs> 근데 또 마침 저번 주일날 저희 교회 방문자분들이 꽤 많이 오셨어요, 저번 주는. 근데 저희 유튜브를 보고 luvebeen 채널을 보고 이런 교회도 있구나 해서 방문을 하셨다고 하신 거예요. 제 유튜브를 보고 등록하신 가정만 두 가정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등록하신 건 아니지만 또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오셨다고 하니까 또 마음이 좀 흔들리더라고요. 이렇게 또 이렇게 교회를 홍보하려고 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건 아니지만 교회 등록은 뭐 어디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정말 우리 교회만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교회를 찾는 게 우선이지, 뭐 저희 교회를 영업을 해서 제가 뭐 목회자도 아니고 그냥 저도 다닌 지 얼마 안 된 그냥 성도이기 때문에 막 그런 마음은 아니고, 등록해 주신 그 두 가정은 교회를 한 번도 다니시지 않은 분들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게 더 귀한 거죠. 뭐 교회를 원래 다니셨던 분들은 어느 교회를 가든지 잘 정착하시고 신앙생활 잘 하실 거라고 이제 저는 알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약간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이셨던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고, 아, 교회는 좀 되게 안 좋게 생각했는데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또 교회 발걸음 하는 게 진짜 쉽지 않잖아요. 저도 이제 처음 교회 갔던 게 생각이 나요. 저는 30살에 교회를 처음 발을 디딘 거죠. 어릴 적에는 이제 뭣도 모르고 엄마 따라 간 거였지만 머리가 크고 나서는 이제 교회를 떠나서 탕자처럼 살다가 <laughs> 저희 엄마의 기도로 30살에 이렇게 다시 교회를 찾게 됐는데, 정말 교회 발 한 발 디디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즘 특히 이제 교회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하지 않고 이렇게 마음문을 열으셔서 교회 등록까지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정말 내가 유튜브를 luvebeen 채널을 하는 게 정말 잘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막 이걸로 통해서 막 떼돈을 벌고 <laughs> 그런 목적이 아니라 되게 다양해요. 저는 미국에 처음 이렇게 이민 오시는 분들, 이렇게 막 정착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거랑 뭘 하던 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게 저희 목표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교회를 등록을 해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그럴 때마다 보람이 많이 된답니다. 아까 테슬라가 얘가 잘 가다가 그 있잖아요. 그 2인 이상 타는 허브? 약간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가 되어 있는 스피드 라인을 탄 거예요. 유료 도로죠. 거기를 탄 거예요. 갑자기 저 혼자 가고 있는데, 그것도 지도는 분명히 오른쪽을 가리키고 있는데 지도를 벗어나온 거예요. 자율주행으로 가다가. 그래가지고 참 한참을 탔잖아요. 근데 그게 벌금이 엄청 세단 말이죠. 401달러예요. 400달러도 아니고 401달러예요. 벌금이 날라오지 않을까 지금 가까스로 빠져나오긴 했는데, 얘가 그렇게 사람을 가끔씩 골탕을 먹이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는 글쎄 고속도로로 잘 가다가 쭉 그냥 고속도로 타고 무조건 가야 되는 길인데 갑자기 얘가 나가버린 거야. 지도에는 분명히 고속도로로 직진 몇십 마일이었어. 아무튼 그것도 너무 당황해가지고 한참 뺑 돌아가지고 다시 고속도로 탔잖아요. 그것만 빼면 진짜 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게 너무 커. <laughs> 가끔씩 이러는 게. 근데 또 한참 또 이제 잘 하다가 가끔 그러는 게 좀 사람을 놀래킨답니다. 이번 주일에 이렇게 오신 분도 부부신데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이주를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더라고요. 집을 이제 알아보시는데 정보를 얻고 싶으셔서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시다가 저희 채널을 보게 되셔서 구독을 하시고 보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집 구하는데 도움 많이 됐다고 이렇게 막 얘기해 주시니까 저도 되게 뿌듯하고 감사했어요. 그 부잣집에 가가지고 <laughs> 택배를 싸면서 느낀 게, 결혼해가지고 가정주부로만 쭉 살다가 가끔씩 뭐 아르바이트는 했지만 미국에 이민 올 계획도 없었는데, 비니 아빠는 결혼하고 한 5년 뒤부터 이민 계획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랑 상의 없이 <laughs> 혼자만의 계획을 갖고 있었더라고요. 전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회사도 일부러 미국의 회사를 선택한 거라고는 하더라고요. 또 어쩌다가 미국에 이민을 와서 남편이 열심히 그냥 회사 생활을 할 줄 알았는데 또 비즈니스를 하게 돼가지고 또 라호야 부잣집에서 와인 포장을 하게 될 줄이야. 이게 약간 주마등처럼 이렇게 막 흘러가는 거예요, 저의 인생이. <laughs> 그러면서 너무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연고도 없는 미국에 와서 사업을 하면서 부잣집 고객님의 집에서 와인 포장을 하고 있는, 단 하나도 예상하지 못한 삶을 제가 살고 있는 걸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기분이 진짜 이상했어요. <laughs> 저의 앞날은 또 어떻게 될 건지. <laughs> 참 미국의 찐 부자들, <laughs> 한국의 찐 부자들은 만나보지 못했지만 캘리포니아 와서 이렇게 가게를 하면서 부자들을 만나면서 이 부자들의 삶을 옆에서 이렇게 간접적으로 구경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그냥 감사했습니다. <laughs> 와인 포장은 힘들었지만 진짜 대목이네요, 대목. 추석 앞두고 완전 대목이었어요. 이런 고객분들이 많아져야 될 텐데. <laughs> 샌디에고가 되게 집값도 되게 비싸고 워낙 물가가 비싸서 많이 떠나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즘 들어 보면은 또 유입되는 인구도 진짜 많다고 하더라고요. 뭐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입이 되게 많대요. 근데 라호야는 진짜 좀 올드 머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연세 드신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인구가 조금씩 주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고객분들 중에 이제 안 보이시면은 돌아가셨다고 하고 자녀들이 찾아오기도 하고, 저희도 이제 고객은 많이 줄고 있는데 매출은 그래도 감사하게 늘어서 많이는 아니지만 한 20% 정도 늘었어요. 그런 게 좀 감사하고, 아까 갔던 와인 200개 보낸 그 고객님도 되게 오래된 고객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플로리다에 있는 포스터 애넥스가 대목이겠죠? 이쪽으로 오실 때는. 근데 저희는 이제 플로리다로 가실 때 대목인 거죠. <laughs> 저희한테 가게 넘기신 사장님 두 분, 그분들이 너무 감사한 게 그래도 그분한테 전화가 간 거예요. 이제 택배 보낼 거다 했는데 이제 본인들은 retire를 했고 조카가 인수를 했다. 그리고 택배도 잘 보내줄 거다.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물려받게 된 거죠. 또 그 고객분도. <laughs> 그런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 사장님 그 두 분도 은퇴를 하시면은 지금도 이제 여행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또 하와이도 가시고 막 그러셨는데 여행 다니시고 막 다 신경 쓰기 싫을 것 같은데도 저희 엄청 챙겨주시고 중간 몇 번씩 만나가지고 코치도 해주시고 막 저희가 인수인계 다 못한 부분, 세세한 거 부분, 저희가 그리고 막 모르는 거 있으면 수시로 전화하라고 하셔가지고 막 고객센터처럼 받아주시거든요. <laughs> 진짜 조카같이 해주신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와인 200병 그 고객님은 천천히 받아도 되는 것들은 이사 업체한테 맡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급하게 받아야 될 것들, 중요한 물건들 이런 것들은 저희를 통해서 택배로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택배비만 요번에 거의 10,000불 가까이 쓰신 것 같아요. 계산해 보니까 그런 거 보면 진짜 막 1년에 한 번씩 이사를 다니시는 거잖아요. 그거를 매년 하시고 집을 보니까 약간 연세가 있으신 것 같아요. 계단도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있으시고 휠체어 같은 것도 좀 있으시고 집사분도 좀 나이가 있으시기도 하고 그 집사분도 매년 그렇게 따라다니는 거예요. 여기에서 머물면서 이제 집을 관리하는 관리인도 따로 있으시고 거기는 또 거기에서 머물면서 관리하는 관리인들 직원들이 또 따로 있고 그런 거 보면 진짜 와, 그들만의 세상이 따로 있구나 <laughs> 그런 걸 또 느꼈네요.